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인사말을 건네는 중입니다. 사실 듣고 싶은 소리가 있어서 말 건 거였는데 안녕만 반복이네요. 꺼내주기 전에 사방에 튀긴 펠렛과 깃털부터 청소기로 없애줍니다. 베리는 밖에 나오면 기겁하며 도망갈 거면서 새장 안에서는 청소기만 보면 따라다니면서 뭐라고 잔소리를 하네요. 방구석 여포 기질은 버터 못지않게 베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훨씬 하찮아서 더 귀여울 뿐. 청소 끝났는데 문도 안 열고 뭐하냐며 멀뚱히 쳐다보는 그들.
나와?
버터의 집 지키기 기간이 끝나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한 번씩 문 앞에서 안 나오고 튕겨주는 그녀. 저러는 이유가 뭘까요?
나와, 빨리.
예의 있게 올라오자마자 언니에게 문안 인사를 올리는 김베리. 버터도 안녕으로 화답해줍니다. 요즘 버터의 예민한 모습이 사라져서 집사가 출근하거나 외출할 때 둘이 같은 새장에서 지내는데요.
베리, 베리야.
왠지 둘이 붙어 있으면 새장에서 꽁냥꽁냥 잘 놀 것 같은데 둘이 하도 붙어 있어서 질려버렸는지 더 밖에 나오고 싶어하는 아이러니.
나오고 싶어. 응.
모른 척 보고 있으면 문도 뜯어버릴 기세로 흔들어 제낍니다. 자유를 얻은 건 좋은데 요즘 집안 구석구석을 씹고 뜯고 맛보는 중.
안 돼.
한눈 팔면 저 유리창에 있는 실리콘을 둘이 뜯고 있어요.
안 돼. 지금 몇 번 말했어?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는 눈빛.
어? 너 안 된다 했어, 안 했어? 어? 다 알아들으면서 왜 자꾸 해? 어디가? 어?
눈치 보면서 슬금슬금 옆으로 가더니 뭐하게요?
어디가? 뭐, 고기 가면 달라? 안 된다고 했지, 안 된다고.
저 킹받는 갸우뚱.
왜 옆으로 가서 하고 있어? 다 안 돼, 다. 일로 와.
이렇게 잔소리만 해서는 끝도 없기 때문에 어서 이 말썽쟁이들의 자리를 옮겨버립니다. 근데 버드링이 그새 많이 앙상해졌죠?
철새들이 이동하는 시기라 그런지 새가 많이 날아다니는데 어떤 날은 너무 얌전히 창밖을 보고 있어서 뭐하나 봤더니 새들이 줄지어 날아가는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더라고요.
우와. 신기해. 응?
괜히 너희도 밖에 나가서 맘대로 날고 싶니?
계속 날아간다, 그지?
물어보고 미안했지만 그래도 집안에서 등 따숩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노는 것도 좋지? 추위를 많이 타는 저는 이제 실내에서도 긴팔과 긴 바지를 입기 때문에 베리가 좋아하는 겹키미 노릇은 못하게 됐지만 요로코롬 소매 속에 쏙 들어가 있으면 모란이도 좋고 집사도 좋은 포치와 손난로가 됩니다. 추운 건 싫지만 겨울도 나쁘지 않네.